가난한 청년과 천년 묵은 지네. 옛날, 아주 먼 옛날 깊은 산속에서 약초를 캐다 파는 총각이 있었어요. 어느 날 약초를 캐던 총각이 날이 저물어 산길을 헤매다가 멀리서 깜빡이는 불빛을 보았어요. 총각은 그 집을 찾아가 문을 두드렸어요. 길을 잃었으니 하룻밤만 재워주시오. 그러자 예쁜 처녀가 나와 반갑게 맞아주고 밥도 차려주었어요. 총각은 처녀와 결혼해서 함께 살기로 했어요. 어느덧 같이 산 지 3년이 되었어요. 어느 날 신랑이 말했어요. 여보, 나 집에 좀 다녀와야겠소. 오늘 저녁이 할아버지 제사라오. 색시는 제사 음식을 정성껏 마련해 주었어요. 오랜만에 신랑을 본 부모님은 무척 기뻐했어요. 제사를 마친 신랑이 집으로 돌아가는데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났어요. 너와 같이 사는 색시는 사람이 아니라 천년 묵은 지네란다. 오늘 밤 내 몸에 진한 담배진을 바르고 담배 연기를 피우렴. 그러면 지네가 죽을 게다. 말을 마친 할아버지는 스르르 사라져 버렸어요. 집으로 돌아온 신랑은 방문에 뚫린 구멍으로 몰래 방안을 들여다보았어요. 그랬더니 커다란 지네가 꿈틀꿈틀 기어다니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 하지만 신랑은 자기와 3년이나 같이 산 색시를 차마 죽일 수 없었지요. 신랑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색시를 불렀어요. 그리고 집으로 오는 길에 있었던 일을 들려주었어요. 그 할아버지는 사실 천년 묵은 구렁이랍니다. 색시는 자기 남편을 죽인 구렁이에게 원수를 갚으려고 숨어 살았다고 했어요. 오늘 밤 제가 구렁이와 싸울 때 숨어서 보시다가 있는 힘을 다해 고함을 질러주세요. 이튿날 밤이 되자 산속 으슥한 곳에서 지네로 변한 색시와 구렁이가 싸움을 벌였어요. 지네가 밀리기 시작하자 걱정이 된 신랑이 커다랗게 고함을 질렀어요. 그 소리에 놀란 구렁이가 돌아보자 그 사이에 지네가 구렁이를 콱 깨물었어요.
고맙습니다. 이제야 한을 풀었네요. 선물로 상자를 하나 드릴 테니 가지고 가서 부디 행복하게 사세요. 말을 마친 색시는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어요. 집으로 달려가 보니 집은 온데간데 없고 금과 은이 가득 든 상자가 하나 있었어요. 신랑은 상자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